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오늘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하남점이 오픈한다고 해서 오늘 미디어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더라고요. 취재를 나왔습니다. 현장에 오늘 나와보니까 지금 살짝 둘러봤는데 시설도 너무 깔끔하고 위치도 좋고 하남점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오늘 이번 영상에서 한번 둘러보시죠. 1층은 정비실입니다. 정비실인데 이제 할리데이비슨 하남점이 오픈한 게 강남점이 폐쇄되면서 하남점으로 위치를 옮긴 거거든요. 강남점도 서비스랑 판매랑 같이 하는 이제 종합 서비스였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1층에 정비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비시설이 강남점에서는 리프트가 5개였는데 이번에 하남점은 확장하면서 리프트를 8개로 늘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는 예약도 받고 수리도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1층에 있어야지 모터사이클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하니까 여기서 엔진오일도 교체하시고 타이어도 교체하시고 바로 라이딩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강남점에서 정비할 때는 사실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했어요. 아무래도 위치는 좋았는데 좀 번잡스러운 것도 있었고 한번 들어가면 강남을 뚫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하남은 여기 이제 라이더의 길목, 라이딩을 나가는 길목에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마 정비 받으실 때 엄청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1층은 정비실. 저도 할리데이비슨 강남점에서 출고를 받았었는데 이전에는 서비스 리셉션이 좀 열악했습니다. 좀 상당히 좁은 공간에서 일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보기도 안쓰럽고 약간 컨테이너 박스 같은 곳에서 이제 서비스 접수를 받았는데 이쪽에서 이제 정비나 서비스 접수를 하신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수리를 받게 되시는 거죠. 1층에 들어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있고요. 모니터도 있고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한데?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는데 계단을 한 30개는 넘게 올라온 것 같아요. 1층이 정비실이어서 층고가 엄청 높아요. 물론 <laughs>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2층에는 apparel과 전시장이에요. 모터사이클 전시장. 근데 저는 처음에 들어와서 깜짝 놀랐던 게 너무 커서 apparel도 종류도 많고 뭐 부츠, 헬멧, 티셔츠, 글러브, 그러니까 모든 라이딩 기어가 다 있죠. 할리데이비슨, 저도 할리데이비슨 apparel을 입고 왔습니다. 이쪽에는 모터사이클 전시장. 지금 총 거의 한 20대 가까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로드 글라이드부터 해서 스포스터, 팬아메리카, 소프테일 모든 라인업들 다 나와 있고 저쪽에서 이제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에는 진짜 상담실이 있어요. 상담실만 하나, 둘, 셋, 네 개야. 아, 세 개군요. 세 개야. 상담실이 있고 2층이 전반적으로 역시 새로 이제 오픈을 하다 보니까 시설이 너무 깔끔하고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Apparel, P&A, 모터사이클 전시장. 그래서 1층, 2층까지 둘러봤습니다.
You got something that I need. Yeah, I need. Ooh, ooh. You got something that I need. Yeah, I need. Ooh, ooh. Take me somewhere far away from here. All I want is you. Want is you. All I want is you. Want is you. I want you. I need you. I want you.
네, 오늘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하남점 둘러보니까 시설도 좋고 상당히 큼직큼직하고 시설도 깔끔해서 오시면은 상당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원래 강남점에 계셨던 영업사원분들이나 메케닉분들이 다 이쪽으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기존에서 강남점에서 모터사이클을 관리받으셨던 분들은 하남점에 오셔서 관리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아마 이쪽에서 엔진오일 교체도 하고 여기서 이제 점검을 받으면은 또 바로 라이딩 가기도 편하니까 자주 들리게 될 것 같습니다. 3층 공간이 향후에는 그쪽에 고객 휴게 공간으로 마련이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문하셔서 정비를 받고 상담을 받을 동안 휴식도 취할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도 이제 라이딩 떠나기 전에 할리데이비슨 오너분들은 만남의 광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할리데이비슨 하남점 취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